네, 비슷한데 누가 short turn을 많이 하고 누가 long turn을 더 빠르게 그리느냐에 대한 편차만 있을 뿐입니다.
네. 자, 132번 김시운 선수.
네, 김시운 선수는 오른쪽 바짝 붙어서 좋은 눈 찾아갔네요.
네. 네, 자, 김시운 선수. 자, 멋지게 활주를 하고 있고요.
네.
네. 자, 마지막까지 피니쉬를 합니다.
네, long turn과 short turn이 사실은 턴의 횟수는 차이가 있지 같은 메커니즘으로 같은 선수가 내려가면 속도는 거의 비슷합니다.
네. 제 생각에는 이제 short turn 자체가 이제 몸이 이제 정중 확연히 보이는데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131번 김시운 선수.
네.
네, 자, 출발했고요.
네, 좋습니다.
김시운 선수도 상당히 공격적으로 지금 활주를 하는 게 보입니다. 예.
공격적으로 활주할 때 턴 전환부부터 강하게 공격적으로 아주 떨어뜨리고 있죠?
네, 하단부까지 좋은 리듬으로 자, 마무리했는데, 네, 과연 점수가 어떻게 나올지.
네. 네, 이상적이네요. 네.
자, 132번 얌참솔 선수.
아, 이 선수 다시 나왔네요.
자,
작년
아, 마지막까지.
예, 타시는 게 터미네이터 같네, 터미네이터. 네, 아, 예.
아, 황원철 선수, 이 선수 용평에서 활동하는 선수인데, 예.
아, 그렇습니까?
자, 빈 넘버 131번 김시운 선수.
예, short turn 잘 들어갔고요.
네.
그 다음 middle turn. 아, 예, 되게 여유있게 잘 타고 내려왔습니다, 지금. 예, 아, 예.
오, 좋아요. 아, 뭐, 다 잘 타.
세레머니 좋았습니다. 예,
<laughs>
너무 잘 타시네, 다들 지금. 아, 엄청납니다, 엄청나, 지금.
아, 예. 아, 선수 참, 그럼요.
네, 깊은 턴을 못하게 되는데 지금 황원철 선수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crouching 살짝 풀었어요.
네. 네.
네, 아는 거죠.
여기서, <laughs> 예, 미리 준비한 거죠.
네, 저기가 함정 카드다. 네, 사악한 세터가 저걸 나를 날려버리기 위해서 준비한 것이다.
네. <laughs>
이런 건 아는 거죠.
그렇죠. 예.
자, 131번 김시운 선수. 자, 랭킹 70위를 마크했던 김시운 선수.
예, 김시운 선수, 레벨 2네요.
네, 자, 김시운 선수, 자, 멋지게 활주를 하고 있는데요.
네.
자, 중단부에 들어서면서, 자, 지금 바로 지금 경기 진행, 빠른 진행을 위해서 지금 활주 중에 우에서 바로 이제 정말 A급 우리 NTO 저기 이제 올림픽 저기 이제 사이드 슬리퍼를 경험하신 저희 연맹 위원님들께서 바로 코스 정비를 동시에 이루어지고 진행하고 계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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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네. 예. 예. 세계 최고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정말로 맞는 것 같습니다.
아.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네, 세계 최고입니다. 네.
네, 김시운 선수.